여러분, 오늘 매물은요, 육 개월에 일만 킬로미터 무상보증보험이 가입이 되어 있는 특별한 매물입니다. 기존에 일 개월 이천 킬로미터의 짧은 성능보증보험을 제외를 하고 추가 연장으로 육 개월 일만 킬로미터 무상보증보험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저희 괜찮을카 업체에서 비용을 지불을 해서 무상으로 제공을 해드리는 혜택이니까 활용하셔서 좋은 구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 저희 괜찮을카에서 이제 세 가지의 구독자 이벤트를 시행을 합니다. 앞으로 이벤트가 더욱더 많아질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최대 오십만 원의 혜택이 증정될 예정이니까 참고하셔서 좋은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 잠시만요. 진짜 끄지 마세요. 오늘 매물 진짜 미쳤다니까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차 정말 괜찮을카 김대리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기아 더뉴 모하비 사륜구동 프레지던트 칠 인승 최고등급 차량입니다. 이천십칠 년 등록 이천십팔 년형 모델로 주행거리 약 십이만 이천 킬로미터가량 운행한 차량입니다. 옆에 성능기록부 보시면 외판에 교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에 엔진 미션 하부에 누유누수 한 방울 없는 성능점검 올량호의 깔끔한 차량입니다. 육 개월에 일만 킬로미터 무상보증도 함께합니다. 여러분 오늘 더뉴 모하비 소개시켜드릴 건데요. 아 진짜 제발 이거 안 사셔도 되니까 딱 한 번만 보고 가주세요. 진짜 좋습니다. 제가 뭐 더뉴 모하비를 여지껏 소개시켜드릴 때 아주 좋은 내용들을 또 갖고 왔었지만 오늘 차량도 진짜 좋은 내용 가득하니까 진짜 안 사셔도 되니까 제발 한 번만 끝까지 좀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천십팔 년식 더뉴 모하비입니다. 십육 년도에 출시한 더뉴 모하비가 이천십팔 년도에 한 번 더 새롭게 태어납니다. 여러 가지 변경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외관과 실내에서의 변경점이 두드러지기 때문에 원래 아는 만큼 보인다고 아는 사람 눈에서는 페이스리프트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자, 또한 전차주분이 디테일링 샵 운영하시는 분이신데요. 아 진짜 이걸 제가 어떻게 보여드리지? 차가 진짜 깨끗해요. 제가 이거 진짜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차가 진짜 엄청 깨끗합니다. 뭐 나무랄 게 하나도 없을 만큼 광빨도 좋고요. 도장면 관리 상태 자체가 진짜 미쳤습니다. 실제로 보러 오시면 정말 마음에 들어 하실 거예요. 그리고 더뉴 모하비가 미션 쪽에 굉장히 문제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차량 십이월에 미션 통교체 들어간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뉴 모하비 중고 매물 구매하실 때 이보다 좋은 조건은 없을 거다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또 소모품의 이력도 굉장히 좋습니다. 엔진오일도 교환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타이어 뒷타이어 잔유량이 모두 칠십 퍼센트 이상의 A급이고 브레이크 패드마저도 칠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정도 되는 높은 잔존량을 보여주기 때문에 경정비 하실 부분도 딱히 크게 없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오늘 육 개월에 일만 킬로미터 무상보증도 같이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구매하고 나서 혹시나 큰 고장이 있다고 한들 무상으로 보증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또 넉넉한 기간이 함께하기 때문에 소비자분들께서 굉장히 좋은 조건으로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드레스업 관에서는 더뉴 모하비의 이십 인치 휠로 드레스업이 되어 있고요. 또한 안쪽에서 안드로이드 올인원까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 진짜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조건입니다. 프레지던트 칠 인승이라는 최고 등급의 추가 옵션이 모조리 싹 다 들어간 차량입니다. 썬루프, 드라이브와이즈, 브라운 나파 가죽 시트, around view부터 유보 내비게이션, 제이비엘 사운드 스피커와 같이 모든 옵션 다 들어가 있는데, 자, 엔카 시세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동급 매물 기준에서 이천삼백만 원대까지도 견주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구독자분들께 드릴 금액 이천백오십만 원입니다. 근데 육 개월 무상보증 공짜잖아요. 다른 지역 지금 차량들은 대부분 부산, 뭐 대구, 타 지방입니다. 근데 오직 수원에서만 하기 때문에 육 개월 무상보증까지 함께하니 최소 사백만 원은 얹어가실 수 있다, 이 소리입니다. 그리고 금액 또한 괜찮게 준비를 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 뒤져보세요. 이만한 조건 갖고 있는 차가 진짜 없거든요. 또 우리 구독자분들 구매하실 때 더 좋은 금액 구매하시라고 저희 괜찮을카 세 가지 구독자 이벤트 있는 거 아시죠? 이것까지 활용하시면 좋은 금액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외관과 실내 그리고 옵션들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엔진 소리부터 한번 들어보고 가시겠습니다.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적용, 엘이디 주간주행등 및 엘이디 안개등 적용, 전방 카메라 적용. 이천십팔 년식이 되면서 기존의 할로겐 안개등이 엘이디 안개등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엘이디 주간주행등과 함께 엘이디 안개등이 들어오기 때문에 조금 더 신형틱한 모습을 보여주는 페이스리프트 더 뉴 모하비를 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자, 또한 디테일링 샵에서 운영하시는 분께서 또 차량 구입을 해주셨던 터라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본네트조차도 진짜 깨끗합니다. 모하비 더 마스터 이십 인치 휠로 dress up이 되어 있습니다. 앞타이어, 뒷타이어 잔유량 모두 칠십 퍼센트 이상으로 A급 잔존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앞브레이크 패드 잔존량 약 칠십 퍼센트, 뒷브레이크 패드 잔존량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소모품 잔유량도 굉장히 좋습니다. 반무광 크롬의 사이드미러 적용, 도어 개폐가 간단한 keyless entry 적용, roof rack 적용, 사이드 스텝 적용. 네, 오늘 차량은 또 다른 매물들과 다른 특이점이라고 하면 모하비 더 마스터 신형 모델의 이십 인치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굉장히 잘 어울리는 핏감을 보여주는 게 장점일 것 같고요. 또 앞타이어, 뒷타이어 잔유량도 좋고 브레이크 패드 잔유량도 좋다 보니까 소모품 잔유량마저도 좋습니다. 이렇게나 관리가 잘 돼 있고 외관도 깨끗하고 옵션도 많고 무상보증까지, 그리고 안드로이드 올인원이나 미션 통교체라던가 이런 부분들이 정말 놓치면 안 되는, 심지어 금액까지 좋은 이런 매물을 구매하셔야 실패 없고 만족도가 높은 구매가 되실 것 같습니다. 엘이디 리어 램프 적용, 스테인리스 트렁크 플레이트 적용, 리어 스포일러 적용. 후면부 쪽에서는 변경사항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상단의 리어 스포일러가 디자인이 변경이 되었고 트렁크 쪽에 들어가 있던 플레이트가 스테인리스 재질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실제로 십팔 년식 이전의 오너분들께서 이런 변경점들을 돈을 주고 튜닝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트렁크 안쪽에선 이중 매트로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는 깨끗한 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상단에는 luggage 스크린과 같은 순정 부속품도 마련이 되어 있고 트렁크 등도 엘이디로 변경이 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또한 칠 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매트 안쪽으로는 삼 열 시트까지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단의 메모리 시트 적용, ambient light 적용, 제이비엘 프리미엄 사운드 스피커 적용, 일 열 전동 시트 및 lumbar support 적용, 브라운 퀄팅 나파 가죽 시트 적용. 전체적인 일 열을 살펴봤을 때 브라운 나파 가죽이 가미가 되어 있기 때문에 칙칙하지 않고 조금 더 럭셔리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실내에서는 우드 그레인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 고급차라는 이미지를 확실히 풍겨주는 모습이 보여지고요. 또한 실내에서는 ambient light를 또 작업을 해주셨기 때문에 여러 가지 색깔로 바꿀 수 있어서 보다 더욱더 분위기가 좋은 모하비의 실내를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시트의 컨디션의 경우 전체적으로 오염이나 데미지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지만 아쉽게도 조수석 쪽에 정말 티끌만한 상처 정도 하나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적용, 이 열 reclining 시트 적용, 뒷좌석 독립 공조기 적용. 전체적인 이 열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모하비 굉장히 넓은 공간을 자랑하기 때문에 뒷좌석 승객분들도 충분히 넓은 공간을 활용하실 수가 있고, 또 칠 인승 모델을 선택하는 이유가 뒷좌석에 독립 공조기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뒷좌석 승객의 편의성을 더욱더 높여주는 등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뒷좌석 시트 같은 경우는 폴딩뿐만이 아니라 reclining 시트까지 가능하다 보니까 등받이의 각도가 굉장히 많이 젖혀지는 부분이 있어서 시트 포지션이 굉장히 편하다는 장점이 있고, 또 나파 가죽 시트이기 때문에 푹신푹신한 좋은 착좌감을 보여주는 게 장점입니다. 전체적으로 가죽 컨디션의 경우 오염이나 데미지 없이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드라이브와이즈 선택 옵션 추가, 후측방 경보 및 차선 이탈 보조 적용, 슈퍼비전 계기판 적용, 계기판상 주행거리 십이만 이천이백사십사 킬로미터 확인되십니다. 시동 걸려있지만 알피엠 부조현상이나 경고등 들어오는 부분 없습니다. 프레지던트부터 슈퍼비전 계기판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많은 정보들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 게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동 조작식 핸들 적용, 블루투스 핸즈프리 적용, 크루즈 컨트롤 적용. 모하비 핸들 경우 가죽으로 모두 마감이 이루어져 있고 상단에서는 우드 그레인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및 유보 시스템 적용, 투 채널 블랙박스 적용, 안드로이드 올인원 추가 적용. 안드로이드 올인원을 이렇게 상단 매립으로 따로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전방 카메라가 상시적으로 나옵니다. 추가적인 조작을 통해서 무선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 같은 실시간 연동 서비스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기존 모하비의 작았던 인치수를 보다 넓은 와이드한 모니터에서 편하게 즐겨보실 수가 있습니다. 팔 인치의 순정 유보 내비게이션 적용 및 후방 카메라 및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적용, 풀 오토 공조기 및 후석 공조기 적용, 에코 모드 적용, 핸들 열선 적용, 일 열 삼 단의 열선 시트 및 삼 단의 통풍 시트 적용, 신형 기어봉 적용. 십팔 년식이 되면서 실내에서는 이렇게 기어봉이 디자인 변경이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스마트키 같은 경우도 신형 키 케이스로 변경이 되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전부 다 튜닝을 하시더라고요. 썬루프 적용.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더뉴 모하비 프레지던트 칠 인승 모델 한번 만나보셨습니다. 사실 이 프레지던트 뭐 옵션이나 뭐, 뭐 완전 무사고니 어쩌니 저쩌니 이런 스펙들은요 얼마든지 찾을 수 있어요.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예를 들어서 모하비 더 마스터의 이십 인치 휠 dress-up이라던가 아니면 안드로이드 올인원, ambient light, 또 높은 잔존량의 소모품, 더뉴 모하비의 굉장히 큰 약점인 미션, 근데 통교체가 되어서 걱정 없는, 오직 수원에서 또 오늘 이 차량에서만 들어갈 수 있는 육 개월 일만 킬로 무상보증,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뭔가 찾을 수 있는 부분들이 아니거든요. 소비자분들께서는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저울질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오늘 얘는 저울질이 이렇게, 진짜 이렇게 너무나도 차이가 크다라는 게 장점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렇다고 제가 비싸게 파나요? 아닙니다. 충분히 좋은 금액에 내놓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비교해 보시고요. 진짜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서둘러서 연락을 주셔야 돼요. 오늘 더뉴 모하비의 판매 금액 이천백오십만 원이고요. 구독자 이벤트 세 가지 활용하셔서 더 좋은 금액에 더 좋은 기분으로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더뉴 모하비와 관련된 모든 문의사항은 천팔백 사구육구 번으로 연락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괜찮을카 전국 비대면 탁송 출고도 가능하시고 저신용자부터 일 등급까지 전액 할부도 가능하면서 최저금리를 최대한 맞춰드리는 쪽으로 힘쓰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과 더 좋은 매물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